십이월 이십칠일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주권을 대하는 자세입니다. 성경에는 우리 인간의 지혜로 담아내기 어려운 교리도 간혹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교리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인데 보는 시각에 따라서는 불편함도 느껴집니다. 성도로서 하나님의 주권을 대하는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먼저 핑곗거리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는 장면이 나오는데 미리 하나님이 선포하시기를 이십삼 절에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서로서는 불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가 나중에 장자의 명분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계보에서 제외되는데 그것이 자신의 선택이 아니라 이미 정해진 운명이었다고 변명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논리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은 인간의 논리에 갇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논리로 담아내기는 어렵지만 에서는 스스로의 선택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내 허물에 대한 핑곗거리로 삼는 것은 성도의 자세도 아니고 성경의 가르침과도 거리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하나님의 주권을 어떤 마음으로 대해야 할까요? 먼저 감사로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수많은 일하심이 우리에게 감사의 제목이 되는데 주권도 그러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거슬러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때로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지혜롭게 한 줄 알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돌아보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주권적으로 나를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수많은 감사 제목 중에 주권에 대한 감사도 포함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담대함으로 받아야 합니다. 우리 앞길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건강한 주권 신앙으로 감사 가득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